드디어 마지막 촬영을 마친 별빛 등대의 섬 테라리움. 그 너머로 앵무의 시선이 느껴집니다. 아마 전날 아침까지 이어진 촬영에 입주민 스트레스가 상당했을 거예요. 아, 뭔가 조금 분위기가 바뀌었죠? 청소를 하기도 했고 조명을 바꿨습니다. 이전에 조명이 너무나 강했어서 스팟 형태로 바꿨어요. 첫날 촬영이 얼마나 고됐는지 알 수 있는 상황, 그걸 지켜본 앵무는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수조에 수초포트가 하나 안 보이죠? 이끼가 심했던지라 청소물고기가 많은 수조에 보내놨습니다. 상태가 어떤지 한번 확인을 해보는데 아니 무슨 싹 다 긁어먹었네요. 이전의 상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는 지금 나오는 것과 이전의 영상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거의 아마존 소드 전체를 덮고 있었는데 역시 청소물고기. 입출수구도 깨먹지 않고 깔끔히 잘 해놨죠. 이제 남은 건 앵무의 집인데 제일 골칫거리가 남아있네요. 양쪽에 큰 돌도 세척을 마쳤습니다. 아니 이렇게나 멋진 색과 텍스처를 가진 돌이었나요? 청소물고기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아유, 빨리 뭐라도 넣어야 하는데 어떤 어종을 넣을지 아직도 고민이에요. 일단 수초포트 하나의 청소가 끝났으니 옮겨놓고 다른 포트를 청소물고기들에게 줘볼게요. 며칠 만에 효과가 나타날지 궁금한데요. 놓자마자 algae eater들이 달려드는 걸 보니까 당장 오늘 밤에 봐도 효과가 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오늘도 어김없이 다른 컨텐츠를 찍느라 앵무네 영상을 소홀히 해버렸습니다. 다음 주쯤에 별등섬 업로드를 목표로 하고 있어서 정말 바쁘네요. 촬영분도 어마무시해서 기대가 됩니다. 여튼 여기서 부족했던 영상 잘 준비해서 저쪽 채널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